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학원에서 무역실무 강의를 맡고 있는 김혜진 관세사라고 합니다. 네, 어, 앞에서 다른 과목들 다 들으시고 이제 마지막 과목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관세사 시험에서도 시험장에서 마지막 사 교시 과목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앞에서 좋은 얘기 많이 들으셨겠지만 조금 이번 시간에는 무역실무 과목에만 네, 중점, 중점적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저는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관세사 시험에 합격을 해서 지금 한 팔 년 차 정도 일을 해오고 있고요. 그래서 법인에서 이제 계속 일을 해오고 있다가 올해부터 이제 제 이름으로 된 관세사무소를 오픈을 해서, 어, 대표가 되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관세사가 되어서 우리의 진로들은 뭐 저처럼 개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뭐 회계법인, 뭐 법무법인, 아니면은 뭐 그냥 관세법이나 일반 업계에도, 어, 많이 이제 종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합격을 해서 여러 길들을 나갈 수 있다. 그만큼 기회가 많은 그 자격증이다. 저는 이렇게, 어, 간략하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음, 우리가, 어, 이제 마지막 과목, 이제 무역 실무라고 하는 과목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무역 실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어, 우리가 이제 무역과 관련된 그 수출입 거래 전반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종합적으로 다루고 있는 범주다, 범주의 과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이제 무역과 관련된 법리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무역 거래와 관련된 법리, 이런 것들이 사실상 그 무역 업계에서 현실적으로 적용된 것들을 다루고 있는 어떻게 보면 실용 학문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무역 실무라고 하는 그 범주들도 결국에는, 어, 이 법리적인 것과 무역 업계에서의 어떤 실무적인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 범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우리 과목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전반적으로 실제로 계약이 성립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계약이 이제 이행이 되겠죠. 그리고 무역계약이 종료가 된다. 이 전체적인 범위를 다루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결국에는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 법리라고 하는 것들, 특히 뭐 우리가 삼 대 국제협약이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자세하게 다룰 필요는 없지만 이 시간에 그냥 간략하게만 보게 되면은 뭐 이제 인코텀즈, 아마 뭐 무역업계 종사하시거나 무역학 전공하신 분들은 이제 아실 텐데 뭐 인코텀즈, 씨아이에스지 이러한 중요한 그 삼 대 협약에 속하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역 계약에 실질적으로 이행을 한다라는 것은 그 매, 매매 계약이라고 하는 것들에 부수되는 종속 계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뭐 결제, 운송도 있, 있어야 할 것이고 보험이라고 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론적인 내용에 결제와 관련된 국제 그 통일 규칙이라고 해서 유씨피 육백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고, 운송과 관련되어서도 각각의 국, 국제 규칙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과 관련되어서 뭐 엠아이에이와 같은 보험과 관련된 법리들이 다 있어요. 무역계약이 종료되는 것도 마찬가지죠. 무역계약이 어떤 클레임이 생겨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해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제 중재, 중재법, 중재규칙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무역 실무라고 하는 과목을 바라볼 때 어떻게 봐야 되느냐? 어, 전체적인 이론상의 어떤 내용과 결국에는 이 법리상에 있는 내용들, 이 법 규칙 안에, 규범들 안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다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무역 실무라고 하는 과목이 범주가 상당합니다. 그쵸? 그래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이제 부담을 많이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런 공부의 어떤 방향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이 안에서 그럼 어떤 부분들의 문제가 나올 것이냐. 예를 들어서 우리 유월 말에 있었던 관세사 이 차 시험에서는 무역실무에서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나왔느냐. 제가 수업 시간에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던 삼 대 국제 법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인코텀즈, 씨아이에스지, 유씨피 육백이라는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시험 문제에서도 사실상 이렇게, 어, 국제 규범과 관련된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를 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이론적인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하면서 이것들과 관련된 법 규정들을 내가 머릿속에 정리를 하면 우리는 이 시험에 대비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뭐 전체적으로 계약의 성립 부분, 이행 부분, 종료 부분에서 아무래도 분량이 이행 부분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기출문제의 어떤 비중을 정리를 해보면 뭐 오 대 삼 대 이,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어느 하나 버릴 부분 없이 전체적인 범위를 우리가 준비를 해 나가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주시고, 그런데 이 무역 실무라고 하는 것들을 더 부담을 느끼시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무역 실무예요. 무역 실무. 그런데 범위가 이게 다가 아니죠. 뭐가 더 있느냐면 대외무역법, 그리고 외국환거래법, 이 범주가 포함이 돼요. 외국환거래법. 그래서 사실상 이 이론들을 공부하고 관련된 규범들을 공부하다 보면 이것들이 관련이 되어 있어서 뭔가 종합적으로 공부가 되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강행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대외무역법과 외국환거래법은 어떻게 보면은 사실 과목이 두 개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 무역실무에서는 총 여섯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런데 출제 비중을 보면 해마다 항상 대외무역법에서 한 문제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환거래법에서 항상 한 문제가 나와요. 그럼 나머지 네 문제는 어디서 나온다? 이 실무에서 전체적으로 네 문제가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관세사 시험을 준비하는 우리는 어, 지금까지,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전체 범위를 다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마음을 네, 먹고 시작을 해주셔야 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이냐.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이 이제 시작이 됐죠. 그래서 앞으로의 공부 스케줄을 굉장히 잘 잡고 나가셔야 되는데, 어쨌든 뭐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 시험이 한 유월, 칠월경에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아, 일 년이나 남았네 라고 좀 이렇게 여유롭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아마 조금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것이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면 일단은 우리 관세사 시험은 그 객관식, 일 차 시험은 객관식이지만 이 차는 논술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지에 우리가 답안에 있는 내용들을 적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거의 답안지를 처음에 한 권을 받게 되면은 열여섯 페이지 정도가량이 될 건데, 어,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시험 봤을 때는 좀 적어야 되는 양이 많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한 권 이상을 썼어요. 그만큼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써야 되는 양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그것들을 출력을 해야 우리가 이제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시험 문제에서 사실상 우리는 이제 출력이라고 하는 거를 하려면 결국에는 머릿속에 입력이 되어야 돼요. 그쵸? 그런데 이것이 입력이라고 하면 이제 결국에는 쉽게 말해서 이제 우리가 암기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우리가 단순 암기를 하게 되면은 이 출력을 할 때 단순 암기를 한 것과 이해를 하고 암기한 것에 굉장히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암기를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정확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법 규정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 법 규정에 있는 내용을 내가 온전히 이해했을 때 더 효율적인 공부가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고, 어쨌든 우리가 학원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입력을 하고 출력을 한 것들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느냐에 대해서는 이제 보통 이천이십이 년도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일월부터 유월까지 우리가 모의고사 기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 시험이 있는 것처럼 매주 주말에 시험을 칩니다. 그래서 이 육 개월 동안에는 사실상 어, 계속해서 전체 범위에 대한 시험 문제가 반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때 테스트가 되겠지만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것들은 당장에 이것들을 출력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칠월부터 시작해서 팔월 동안에 기본적인 이론, 우리의 시험 범위를 전체적으로 이제 다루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역 실무라고 하는 거는 대외무역법과 외국환 거래법이 있었죠. 그래서 그것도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러면 대외무역법과 외국환 거래법도 뭐 한두 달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대외무역법, 외국환 거래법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역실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국제협약이라고 하는 우리 무역규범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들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십일월까지 가는 거죠. 그럼 전체적으로 이 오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사실상 우리가 지금 다뤄야 되는 전체 시험 범주에 대한 분량들을 쭉 채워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한 오 개월가량은 전체적인 범주를 계속 채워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봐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 그러, 그렇게 보면은 보통 이제 십일월에서 십이월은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모의고사에 대한 것들을 준비하는 그 답안 작성 지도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기간이 더 이상 이제 미룰 수 없는 타임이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 마음을 먹으셨다면 지금 바로 당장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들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공부를 이제 해 나갈 것이냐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여기서 말하는 이제 이 이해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에는 강사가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강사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시험에 대한 이제 과거 그 무역실무의 시험의 트렌드가 있는데 과거에는 조금 시험 문제 유형이 어떻게 됐냐면 조금 어떤 종합적인 사고를 요구한다라고 해서 좀 이렇게 다른 부분, 서로 다른 과목 파트에 대해서 연계된 답안을 요구한다거나 하는 그런 식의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이론과 협약에 있는 내용들을 같이 이해를 해서 답안을 서술. 그래서 내가 답안을 어떻게 서술하느냐에 따라서 채점에 대한 결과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거. 그런데 좀 작년도부터 시작해서 올해 이래까지 시험 문제 유형이 어떻게 됐냐면 사실상 굉장히 지엽적인 부분에서 암기를 해서 서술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한 출제 그 방향이 좀 바뀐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수업의 방향을 조금 더 이제 바꾸어서 진행을 할 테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 우리가 결국에 해야 되는 방향은 뭐냐면 기본에 충실한 그 공부를 했을 때 시험의 유형이 어떻게 나오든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결국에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그 범위를 늘려나가면서 해야 되는 것들은 사실상 다독이에요. 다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많이 보는 거죠. 회독수를 굉장히 많이 늘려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 회독수를 늘려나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절대적인 시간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가 왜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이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지만 열 시간 공부한 사람 평균적으로 뭐 열여섯 시간 공부한 사람 이렇게 있다고 해서 이 공부하는 시간이 반드시 합격에 비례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분량이 워낙에 광범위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간은 있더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경험상 빌어봤을 때는 저는 이제 한 삼 년 정도 준비를 하면서 열여섯 시간 이상 공부한 시점도 있었고 열 시간 이상 공부도 해봤는데 해보니까 결국에는 이 숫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주어진 시간에 이 공부를 효과적으로 그리고 집중해서 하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학교에서 보는 뭐 중간 기말고사는 단순히 집중만으로 해서 벼락치기가 가능해요. 근데 우리는 워낙에 장기전이고 광범위하기 때문에 단순 집중이 아니라 사실상 저는 온전히 그것에 어 이제 몰입이라고 하는 것들을 해야 된다. 이 몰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온전히 내 수험 기간 동안에 정말 이 시험만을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밥을 먹거나 걸어갈 때도 뭐 잠시 쉬는, 쉬는 시간에 뭐 티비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공부한 것들에 대한 목차를 생각해 본다던가 내용을 계속 떠올리게 돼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어, 효과적인 다독 방식이라고 하는 것들을 추천을 드린다면 무조건 많이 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내 스스로가 점검할 수 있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그 reminding 기법이라고 해서 수업 시간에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계속해서 되새김질을 해서 내가 얼마나 준비가 안 된 부분은 무엇이고 어, 충분히 준비한 부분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점검해 나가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것들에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오로지 그 시간 동안에 몰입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몰입을 하다 보면 사실 수험 시, 수험 기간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그 기간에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한 내 직업을 위해서 얻기 위해서 내가 투입하는 이 시간이 어, 굉장히 어, 행복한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몰입했던 그 시간이 어, 결국에는 나중에 내가 원하는 직업을 얻어서 내가 원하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그 순간들이 사실 저는 지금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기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음을 먹으셨으면 그 기간 동안만큼은 뭔가 이제 억지로 힘들게 하는 건 아니라 몰입하셔가지고 그 범위를 내가 다 어, 섭렵을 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네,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구체적인 공부 방법들, 그런 다독 방법들 이런 거 제가 수업 시간에 다 알려드리기로 하고, 네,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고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